빠마티비를 보고 오셨는데 저희가 일단 모발이 손상이 너무 심하셔가지고 테스트 컬을 하나 보기로 했습니다. 어, 정확하게 여기 보이시죠? 곱슬인 부분은 완전히 매직을 어, 안 하신 지 일 년, 일 년 되셨죠? 네, 일 년 넘으셨고요. 이제 여기는 매직을 어, 수도 없이 하셨는데 중간에 조금 이렇게 태우셨어요. 그러니까 전에 샵에서 머리를 태우셔가지고 탄 부분, 그리고 모발 끝부분도 만져보면 힘이 전혀 없고요. 되게 부스스한 느낌으로 탄 느낌이 모발 끝에도 존재하거든요. 좀 손상이 심해서 오늘은 테스트 컬을 먼저 보고 파마가 가능한지를 보고 나서 어, 시술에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후로는 그냥 계속 매직을 계속 하신 거예요?
네.
그 예쁜 머리를 단발머리로 자르고 나서부터?
네. 초등학교 이 학년 때가 마지막 곱슬머리
아, 아, 이 학년 때 마지막 곱슬머리였고 그 다음에는 그냥 계속, 계속 매직.
계속 매직으로.
대구에서 몇 시에 나오셨어요?
아침에 아홉 시
아홉 시, 아홉 시에, 아홉 시에 srt 타고 <laughs> 엄마가 서울까지 가야 되냐 하는데 올라오셨다고 합니다.
srt.
And I don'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olt.
중화하고 조금 있다가 컬 테스트 끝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
And I don't wanna be sitting alone in a room that's just filled with my soul.
어, 일단 앞쪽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.
어떤 느낌이에요?
네.
And so I came to this place,
이 정도 나오는데 이게 전체 컬로 되면은 컬이 조금 더 많이 나와요.
looking for a familiar face, and that's when I saw you.
이 고객님 웨이브를 테스트 컬 여기 보이시죠? 요거. 요거 컬. 네. 이거보다 약간 저희는 굵게 들어가기로 했어요.
'Cause you don't know me and I don't know you, but it breaks my heart you're looking so blue
일 년 전에 그 뿌리 탄 데 말고, 그리고 또 이제 중간에 또 타고 끝에서 또
네.
on the last step
오 센티미터 있는 부분도 거기도 지금 지글지글 울거든요.
거의 가면은 늘 태웠으니까 조금씩 어느 부분은
you.
네. 근데 왜 이렇게 머리 매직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기는 한데 왜 이렇게 고객님 머리 유독 이렇게 머리를 태웠지?
I just picked your name on the coffee cup, but the stroke of luck, the guy just messed up and gave you cup.
태울, 저도 그거를 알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미용실마다 다 이제 다른데 딱 머리 보면은 음, 뭘 왜 태우냐면서 자기가 하겠다고 해놓고 다 태우고, 그러니까 그걸 잘 모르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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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
어떤 머리인지를.
어.
그래서 어떤 분들은 쉬울 줄 알고 강하게 썼다가 태우고, 그냥 곱슬은 심하니까 약을 또 세게 가야 되는데 머리카락 모발이 막 얇기도 하고 굵기도 하고 막 섞여 있으니까 잘 태우시더라고요, 다들.
네네네네네네. 아. 아. 네. 네. 아.
또 어렵다 그러더라고요. 오래 신경 쓰고 붓고 있어야 되는데.
중화까지 끝냈고요. 제가 바빠가지고 머리 그 파마하는 거나 이런 건 하나도 못, 못 찍었는데 일단 이렇게 이렇게 결들이 이렇게 이렇게 네, 이따가 머리 감고 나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드디어 파마가 다 끝났습니다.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제가 컬 잡아볼게요. 중화하고 나와서 머리 이렇게 어 그냥 위에 곱슬기 보이긴 해요. 근데 이 정도는 괜찮으시죠? 네. <laughs> 빗질도 안 하고 일단 수건으로 물기만 이렇게 이렇게 한 상태예요.
I just picked your name on the cup. With a stroke of luck, the guy just messed up and gave you cup.
일단 저는 단백질만 바른 상태고요. 이 상태로 롤러볼로 자연 건조를 한번 시켜볼게요. 어떻게 될까요?
Cappuccino is what madness me.
롤러볼 돌릴게요.
The way you came toward me, dragging your feet, and I just smile at you.
파마 다 끝났고요. 지금 다 안 말렸어요. 그냥 바람 분 상태에서 고객님은 이 상태로 이제 집에 가실 건데, 제가 이렇게 대충 이렇게 이렇게 이쪽 라인 이렇게 어, 컬 너무 흐르는 듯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무것도 안 하시고 매직을 이제 떠나십니다, 고객님. <laughs> 네, 매직을 떠나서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원래 곱슬머리 그대로 다니시면 될 것 같고요. 고객님 먼 데서 오셨는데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. 네, 머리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끝. 네, 끝이에요. <laughs>